네, 일곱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어, strategic 이러한 그 전략적 pause, 어, 멈춤이죠. 이러한 전략적 멈춤은 어, 단순한 그런 브레이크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높여줍니다. 이거죠. 증대시켜줍니다. 당신의 cognitive capability 하면 인지적 능력을. 그래서 그리고 보장해줘요. 여기 that이 생략됐어요. 자, 목적절을 이끄는 that이요. 당신의 정신이 뭐뭐인 상태로 남아있다 이거죠. 자, remain의 보어가 왔습니다. 형용사 보어가 왔어요. 또렷하고 집중된 상태로 남아있도록 보장해 줍니다. 네. 이렇게 되 는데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ensure의 that, 그죠? 음, 이거 that, 목적절 that 생략됐습니다. 자, 그리고 음, remain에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분사 구문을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분사 구문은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and, 접속사 and가 좋고요. 앞에 있는 이거요. 어, 전략적, 이러한 전략적 멈춤이 주어죠. 이렇게 이거였는데 이거 줄여서 이렇게 됐습니다. 음. 형용사 보어로 이렇게 이형식 구조를 이루고 있고요. 휴식의 기능을 단순한 쉼에서 전략적 사고 관리로 확장시킵니다. 즉 잠시의 멈춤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생, 생산성을 높이는 직접 지적 그 투자라는 관점을 어, 제시합니다. 네, 여덟 번째 가보겠습니다. 심지어 짧게 어, 시도하는 것, neurobic 운동을 시도하는 것도 것만으로도, 자, 여러분 work wonders 하면은 기적 같은 효과를 나타 이거죠. 낳을 수 있어요. 뭐를 어디에요? 당신의 인지적 state 상태에 점심 동안 시간 동안에. 네. 자, neurobic 운동의 실용성과 접근성을 강조합니다. 어, 참 짧게 시, 어, 시도하는 것이라는 표현을 통해 짧은 시간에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는 점을 부각하며 실천을 장려합니다. 네. 자, 시작하십시오. 사용하는 것으로. 당신의 non-dominant는 이제 어, 주되지, 주가 되지 않는 손이니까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어디에요? 그 일상의 일에, 그죠? 어, 뭐와 같은요? 글쓰기나 먹는 거와 같은. 이 like의 목적어로 동명사 두 개가 왔습니다. 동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로 왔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음, 여기, 여기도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여러분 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상 과업에 주로 쓰지 않는 손을 써보는 얘기죠. 왼손잡이는 오른손을, 오른손잡이는 왼손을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전체 내용을 다룬 영상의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곳에서 학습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어, 그 안내를 받으셔서 받